도 믿기지 않습니다.
내가 무슨 내란이야, 내란.
잘못 뽑은 대통령 한 사람으로 인해 헌법이 무너지고 민주주의가 위기에 처했습니다. 국민들의 소중한 일상이 망가지고 경제가 무너지고 나라의 위신이 한순간에 쓰레기통으로 처박혔습니다. 여러분, 새로 선출한 대통령이 취임하는 날 오른손을 들고 국민 앞에 맹세하는 취임 선서문은 나는 헌법을 수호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이렇게 시작합니다. 헌법 수호가 대통령의 가장 첫 번째 책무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윤석열은 헌법과 법률을 무시한 계엄령을 선포해서 한순간에 나라를 극심한 혼돈 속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사실상 자신의 사적인 목적 달성을 위해 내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입만 열면 자유민주주의를 부르짖던 대통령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할 군대를 국회에 보내 무력으로 점거하고 국회의원들을 체포해 감금하려 했습니다. 윤석열은 계엄 선포 직후 직접 군부대 이동 상황을 체크하고 국회 본회의장 문을 부수고 들어가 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지시까지 내렸습니다. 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상상하기조차 힘든 일이 현실로 일어난 것입니다. 국가수사본부와 검찰 수사 그리고 관련자들의 국회 증언으로 윤석열이 내란의 우두머리라는 사실이 속속 밝혀지고 있습니다. 검찰은 어제 김용현 전 국방장관을 구속하면서 구속영장에 내란 임무 종사자로 적시했습니다. 사실상 윤석열을 내란의 우두머리로 규정한 것입니다. 우리나라 형법에서 내란죄는 최고 사형까지 선고할 수 있는 중대 범죄입니다. 그런데도 대통령은 지금 내란의 주범이면서 여전히 대통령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끝까지 버티겠다는 겁니다. 국민을 이기겠다는 겁니다. 이 사태를 함께 책임져야 할 국민의힘은 지금의 상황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내란